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단 프로토 승부식 91회차, 오늘은 승부 보는 날 아니고, 그냥 몇 가지 그냥 괜찮은 경기들만 조금씩 알려드리려고 이거 녹화했고, 일단 LG 대 한화, 이거는 저는 안 가고요. SSG 대 두산. 요즘 두산 진짜 못 치고, 일단 원정길에 또 엘리아스 SSG 투수가 두산한테 좀 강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건 그냥 SSG 승 쪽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삼성 대 KT도 저는 이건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NC 대 롯데, 김시훈 대 반즈. 근데 롯데가 원정이고 최근에 지는 거 보면 승 가는 거보단 이건 그냥 언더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반즈 호투 믿고, 김시훈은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홈 김시훈이니까 한번 믿어보고 언더 쪽 보는 게 나으실 것 같고, 키움 대 기아, 이건 어제도 제가 추천 안 드린 것처럼 이거 오늘도 제가 봤을 땐 키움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가실 거면은 뭐 키움 2.5 프레임이 제일 안전하지 않을까 싶고요. 왜냐면 후라도가 기아한테 강해서. 그래서 제가 오늘 봤던 제일 괜찮아 보이는 국야 3개가 이거 승, 이거 언더, 그리고 뭐 이거 승이나 이거 프렌자비 해서 가실 거면 뭐 이렇게 3개 묶어서 소액으로 한번 가시보던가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야쿠 대 히로, 이건 다카하시 케이지 대 모리시타인데 이 히로시마 투수 모리시타가 야쿠르트 상대로 굉장히 잘해요. 그리고 히로시마가 야쿠르트 상대로 굉장히 강해서 뭐 히로시마 승 쪽 볼 수 있고, 요코 대 요미 이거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고, 한신 대 주니치 이거는 뭐 오타케 코타로 메이야, 이 메이야가 원정만 가면 진짜 겁나 못하거든요. 그리고 한신은 최근 폼 좋고, 그래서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한신 승이나 오버사이드로 보셔야 될 것 같고, 라쿠텐 지바 이거는 그냥 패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이거는 너무 오랜만에 올라와요, 지바로트 투수가. 그리고 얘도 요즘 너무 맞는 투수고, 폰스라고 라쿠텐 투수인데, 그래서 이것도 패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소뱅 대 오릭스 이거는 타격적인 면은 소뱅이 이거 맞거든요, 무조건. 근데 두 투수 다 좀 괜찮게 던지는 투수들이고, 이 오릭스 지금 나오는 투수가 소뱅한테 조금 강해요. 그래서 이거는 소뱅 승사이드도, 근데 이거는 별로 안 가고 싶고 차라리 언더 쪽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
그래서 뭐 묶어서 가실 거면 뭐 히로승에 뭐 한신 오버, 소뱅 언더 이렇게 세 개 뭐 배당 높여서 가시던가 아니면 이걸 한신 승으로 바꿔서 가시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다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승하세요.